샬롬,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삶을 자세히 보지 않더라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지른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거기에 비해 사울은 어찌 보면 그렇게 큰 죄를 지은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윗은 살인죄와 간음죄를 저질렀지만 사울은 제사장 오기 전에 제사를 먼저 드렸고 아말렉 족속을 사람이나 가축 모두를 진멸하는 대신에 좋은 것들을 좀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보다는 다윗을 선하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는 다 똑같은 죄일 뿐입니다. 작은 죄이든 큰 죄이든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실 수 없으신 거룩하신 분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차이가 있다면 다윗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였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지 않으시기를 애통해 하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에 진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울의 관심은 오직 자신의 왕위를 다윗에게 빼앗길 것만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떠나는 것도 몰랐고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하여 슬퍼하지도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 나열된 여러 가지 죄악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죄를 하나도 짓지 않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죄 때문에 나를 떠나신다면 우리는 다윗과 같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하나님의 자녀라면 죄를 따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죄를 이길 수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 예수님은 우리가 죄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받을 상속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사모하며 기뻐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우리 하나님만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이 포병단과 팔구팔 육오칠 대대의 모든 장병들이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며 저들의 마음과 생각이 주의 은혜로 평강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